탈모를 방지하는 양파 꿀 치료제. 탈모를 방지하는 양파 꿀 치료제. 양파는 높은 황 함량 덕분에 두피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머리카락이 자라는 것을 도우며 비듬 및 감염을 예방한다. 과도한 탈모와 머리카락이 잘 자라지 않는 것은 사람들이 직면하는 흔한 미용상의 문제 중 하나이다. 하루에 머리카락이 쉰 가닥에서 백 가닥 정도 빠지는 것은 정상이라는 점이 증명되었지만 이보다 더 많은 경우가 증가하고 있다. 대부분의 경우 이것은 영양 결핍 및 지속적인 스트레스가 머리카락을 약화시키고 얇게 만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. 이 문제는 해결이 쉽지 않으며 활기와 풍성함을 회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필요로 한다. 다행히도 이로운 영양소를 공급하는 재료들로 만들어진 대체요법들이 다양하게 있다. 이 중에서 함유된 성분으로 탈모를 막고 건강한 윤기를 부여하는 양파꿀 자가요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다. 양파꿀 치료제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천연 양파즙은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과도하게 빠지는 것을 피하는 데 있어 가장 좋은 것 중 하나이다. 이것은 두피와 모낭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건강한 머리카락 성장을 촉진하는 필수 무기질인 양파의 높은 황 함량 덕분이다. 사실 이 영양소는 모세혈관을 주로 이루고 있는 것 중 하나로 모양 유지를 위해 콜라겐과 케라틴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것이다. 이것은 소독 및 항진균 성분이 있어 비듬 및 두피 감염과 같은 문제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. 항산화제가 풍부한 채소인 덕에 이것을 주기적으로 사용하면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조기 흰머리와 머리카락 얇아짐을 방지할 수 있다. 양파가 두피와 모세혈관 섬유를 재생하고 활성산소 및 독소로 인한 손상을 복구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점도 증명되었다.
이런 효능이 굴과 결합되면 건조하고 약화된 머리카락을 강화하면서 윤기를 개선하는 완벽한 치료제가 된다. 더 읽어보기. 천연 탈모 치료제 양파꿀 치료제 만드는 방법. 정제 재료는 영양소를 모두 함유하고 있지 않으므로 이 치료제를 통해 뛰어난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백 퍼센트 유기농 꿀을 사용하기를 권한다. 두피의 변화로 인해 탈모가 온다면 선택적으로 비타민 E 캡슐을 넣을 수도 있다. 재료 양파 두 개, 순수 벌꿀 사 스푼, 백 그램, 비타민 E 일 캡슐, 선택, 밀폐 유리용기 한 개 만드는 방법. 양파의 껍질을 벗긴 다음 잘라서 블렌더에 넣는다. 즙이 있는 과육이 될 때까지 몇 초간 간다. 굴과 함께 유리용기에 넣는다. 원한다면 비타민 E 캡슐을 넣는다. 뚜껑을 잘 닫은 다음 마흔여덟 시간 동안 어두운 곳에 보관한다. 시간이 지나면 채로 걸러 양파 조각을 분리한다. 사용 방법. 머리카락을 분리한 다음 부드럽게 마사지를 하면서 이 양파꿀 치료제를 문지른다. 두피 전체를 덮고 특히 머리카락이 얇은 부분에 잘 바른다. 샤워캡을 쓴 다음 두 시간 동안 두었다가 평소 쓰는 샴푸로 감는다. 양파의 냄새는 조금 강할 수 있지만 머리카락이 마르면서 사라질 것이다. 이것을 일주일에 세 번 반복한다. 매일 반복하는 것이 가장 좋다. 탈모를 방지는 효과는 즉시 나타나지 않을 것임을 유념하고 몇 달간 반복하자. 추천하는 글. 코코넛 오일로 머리카락 관리하기. 더 나은 결과를 위한 조언. 이용 치료제의 사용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식습관을 개선하고 물을 더 많이 마시는 것이 중요하다. 단백질, 항산화제, 비타민, 무기질이 더 풍부한 식생활을 하라. 동시에 평소 쓰는 샴푸의 제품 성분표를 주의 깊게 보고 머리에 해가 되는 화학물질이 없는지 확인하자. 신경을 많이 쓰고 있지 않을 수 있지만 과도한 탈모의 문제는 머리카락에 좋지 않은 제품을 자주 사용한 것의 결과일 수도 있다.
아직도 탈모 때문에 고생하는가? 이 천연 치료제를 만들어 효과를 직접 느껴보자.